한국 시간으로 6월의 어느 날 야구의 성지 다저 스타디움에서 오랜 숙적 LA 다저스와 뉴욕 양키스 간의 세기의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그야말로 숨 막히는 명승부였습니다. 이러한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김혜성 선수에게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다저스의 주전 유격수 무키 베츠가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면서 김혜성 선수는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처음으로 이 도전적인 유격수 자리에 선발 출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기회를 단순히 잡는 것을 넘어 자신의 야구 인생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로 손꼽힐 만한 그야말로 괴물 같은 퍼포먼스를 펼쳐 보이며 그라운드를 자신의 독무대로 만들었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1회부터 김혜성 선수의 어깨에는 엄청난 압박감이 실렸습니다. 그는 2사 주자 2, 3루라는 매우 민감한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마운드 위에는 양키스의 젊고 강력한 투수 클라크 슈미트가 다저스의 득점 기회를 짓밟기 위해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혜성 선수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기습적인 번트 페이크를 시도하며 투수와 잔뜩 긴장한 상대 수비진에 직접적인 심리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의 침착함은 계속되어 끈질기게 공을 골라내며 슈미트 투수를 괴롭혔고 결국 볼카운트를 자신에게 매우 유리한 3대 0으로 만들었습니다. 여섯 번째 공까지 이어진 끈질긴 승부 끝에 김혜성 선수는 여유롭게 볼넷을 골라 1루로 걸어나가며 만루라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시나리오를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석에는 슈퍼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들어섰으니 이는 실로 계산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출발이었습니다. 2회에 이르러 김혜성 선수의 이야기는 몇 배는 더 기억에 남을 장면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는 다시 2사 주자 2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번에는 메이저리그 데뷔 후 처음으로 좌완 투수를 상대해야 하는 더욱 큰 도전이었습니다. 이는 우타자에게 잠재적인 약점으로 여겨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 선수는 조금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려운 공들을 끈질기게 커트해내며 좌완 투수 특유의 휘어지는 변화구 궤적에 조금씩 적응해 나갔습니다. 길고 긴 수싸움 끝에 여덟 번째 공에서 상대 투수로부터 치명적인 실투가 나왔습니다. 양키스의 좌완 투수가 김혜성 선수의 몸쪽 높은 코스로 빠른 공을 던진 것입니다. 이는 바로 김혜성 선수가 기다리던 기회였습니다. 그는 온 힘을 실어 방망이를 휘둘렀고 공은 완벽하게 배트에 맞았습니다. 경기장에 있던 모든 이들이 그 타구의 강력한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은 아름다운 포물선을 그리며 우측 담장을 훌쩍 넘어갔고 양키스 선수들의 망연자실한 표정과 다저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관중들의 우레와 같은 함성이 교차했습니다. 이는 좌완 투수를 상대로 기록한 김혜성 선수의 메이저리그 첫 홈런이자 중요한 2점을 가져오는 투런 홈런이었습니다. 이 홈런은 단순히 점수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자신의 힘과 기술로 가장 어려운 도전마저 극복할 수 있다는 그의 능력을 만천에 증명하는 강력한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앞선 동료들이 기회를 살리지 못했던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는 스스로 해결사가 되어 상대의 희망을 직접 꺾어버렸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불타는 방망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5회 다저스의 선두 타자로 나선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영리함과 다재다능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바깥쪽으로 빠지는 싱커, 타자의 약한 타구를 유도하기 위한 공이었지만 김혜성 선수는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절묘하게 공을 밀어쳐 양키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깔끔한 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타구는 상대의 유인구마저 역이용하여 유리한 상황을 만드는 그의 뛰어난 상황 판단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장면은 그 이후에 펼쳐졌습니다. 김혜성 선수는 그 무시무시한 스피드로 1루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폭풍처럼 두루를 훔치고 신들린 듯 3루까지 내달리며 평범해 보였던 단타를 절대적인 기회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다저스는 아웃 카운트 없이 김혜성 선수가 3루에 안착했고 또 다른 동료 역시 볼넷이나 다른 안타로 1루를 채웠습니다. 이 대담하고 영리한 주루 플레이에서 비롯된 엄청난 압박감은 다저스 타선의 연쇄 폭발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곧이어 터진 3점 홈런은 점수차를 걷잡을 수 없이 벌려놓으며 이 경기에서 뉴욕 양키스의 모든 추격 의지에 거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6회에도 김혜성 선수는 다시 한번 자신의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시속 97마일에 달하는 강속구를 뿌리는 투수였습니다. 김혜성 선수는 그 엄청난 스피드에 힘으로 맞서기보다 더 현명한 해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간결하고 가벼운 스윙으로 상대 수비진 사이로 공을 밀어내는 데 집중했습니다. 결과는 또 하나의 안타, 깨끗하고 효과적으로 공은 다시 한번 좌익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이 장면은 김혜성 선수의 경이로운 적응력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는 어떤 종류의 공이든 어떤 코스 스트라이크 존 안팎으로 오든 어떤 스피드로 오든 모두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꿈만 같았던 공격적인 하루를 마무리하듯 8회에는 강력한 2루타까지 자신의 기록에 추가하며 총 4안타 5출루라는 완벽한 성적을 완성했습니다. 타석에서의 폭발적인 활약뿐만 아니라 김혜성 선수는 유격수 자리에서도 최고의 수비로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특히 3회 보여준 결정적인 수비 장면은 압권이었습니다. 당시 경기는 다저스에게 큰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아웃 카운트 없이 양키스 주자가 1, 2루에 있었고 강력한 타선을 자랑하는 뉴욕 양키스는 언제든 경기를 뒤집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김혜성 선수의 위치로 매우 빠르고 강한 직선 타구가 날아왔습니다. 그는 놀라운 반사신경과 집중력으로 타구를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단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김혜성 선수는 더블 플레이를 만들기 위해 두루로 정확하게 송구했습니다. 처음 심판은 두루를 향해 슬라이딩하던 양키스 주자에게 세이프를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다저스 코칭 스태프는 즉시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면밀한 검토 끝에 심판진은 김혜성 선수가 한 끗 차이로 더 빨랐음을 확인하고 원심을 번복하여 아웃을 선언했습니다. 단 몇 초 만에 김혜성 선수는 발생할 수 있었던 최악의 상황, 무사 주자 1, 2루를 훨씬 유리한 국면, 2사 주자 1루로 바꿔놓았습니다. 이 수비는 양키스의 유망했던 공격 흐름을 끊었을 뿐만 아니라 달아오르던 상대팀의 기세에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았습니다. 김혜성 선수는 마법 같은 방망이뿐만 아니라 수비에서의 황금 글러브로도 다저스의 소중한 자산임을 증명했습니다. 경기는 LA 다저스의 18대 2 압도적인 승리로 막을 내렸고 의심할 여지 없이 김혜성 선수는 그 승리의 축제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이었습니다. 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활약이었으며 한 선수가 얼마나 다재다능하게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경기 후 김혜성 선수의 시즌 타율은 .421로 치솟았고 OPS는 1.58이라는 메이저리그처럼 혹독한 무대에서는 실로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김혜성 선수는 숙명의 라이벌 뉴욕 양키스와의 정상급 대결이라는 가장 큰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완벽하게 증명했으며 무엇보다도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에게 의미 있는 생일 선물로 완벽한 승리를 안겼습니다. 김혜성 선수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하루였습니다.